고시 출신 명문대 고학력자 부잣집 자식 공무원 출신이 대한민국 정치판을 여야 할 것 없이 휩쓸고 있는 가운데 경제 파탄의 시대에 국민을 위하는 밑바닥 인생을 살아본 정치인이 시급한 국가위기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지난 세월 민주당 정권, 국힘 정권, 기득권에 취한 정치인들이 은행에 돈 땡겨 집사라고 부추기는 정책에 집값은 계속 오르고 대형 건설업자들과 대기업 등은 부채 터지지 말라고 세금으로 만기 연장해주고 청년들은 돈벌이 안되면서 빚만 잔뜩 결혼 못하며 일에 대한 의욕이 없어 숨어서 지내는 청년들만 수십만 명의 기득권 정치세력 갈라치기에 개돼지 취급받는 국민들은 술자리에서 민주당이 좋니 국힘이 좋니 싸움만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힘들었던 삶을 살아보지 못하며 한쪽 방향으로만 똑똑한 사회성 부족 고시 출신 명문대 고학력자 부잣집 자식들의 편가르기만 하는 정치판에 속아 민주당 국힘에 꽂혀서 쏠려다니지 말고 고시 중에 검정고시 출신이라도 진정으로 국민의 마음을 아는 인류애 가진 리더 사회성 좋은 정치인이 나올 수 있게 하는 유권자 사고방식 전환이 상당히 시급한 시대입니다.